김원준. 우수상 성명 김원준. 위 사람은 훈련기간 동안 훈련의 성실과 열의를 다하여 수행함으로써 교사와 같이 뛰어난 성적을 거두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잡고 독사진 한번 찍어요. 독사진 한번 찍어요. 최우수상은 대망의 최우수상은 김기상 선생님. 최우수상 성명 김희상. 위 사람은 훈련기간 동안 훈련의 성실과 열의를 다하여 수행함으로써 교사와 같이 뛰어난 성적을 거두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독사진 한번 찍어요. 자, 최우수상 받으셨으니까 우리 한 달 동안 수업 들으시면서 느끼셨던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업을 와서 첫날 받으면서 이제 필기할 때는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했었는데 실기를 들어가면서 느꼈던 거는 선생님의 시범을 보고 아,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많이 가졌었습니다. 하면서 선생님한테 테스트를 받으면서 계속 떨어지다가 거의 마지막에 가서 이제 테스트를 통과했는 그런 경우 제가 19번째로 통과했습니다. 20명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몰랐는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선생님만 통과 못했어요라고 <laughs> 이야기해 주는 바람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마음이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남은 이틀 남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틀 남은 동안 열심히 하고 나머지 공부를 했던 게 주요해서 내 스스로를 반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에서 선생님이 나머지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신 거 그런 것 때문에 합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